저는 작게는 설교자와 성도님들을 연결하는 일, 크게는 퀸즈 한인교회와 세상을 연결하는 임무를 맡은 미디어 담당 사역자 이진호 전도사입니다. 6개월 정도의 적응 기간을 거쳐서 드디어 말씀을 놓고 성도님들과 만날 수 있어서 참 감사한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이 말씀이 여러분의 가슴에 심겨지고 살아 꿈틀거려서 성도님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호세아 6장 말씀은 호세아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여호와를 알자라고 외치는 모습입니다. 말은 호세아 선지자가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그 말의 내용은 하나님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라면 여호와를 알자라는 말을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나를 좀 알아줘. 이스라엘아, 너희를 사랑하는 나 여호와가 어떤 존재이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제발 알아줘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안다는 것은요, 크게 세 가지를 알아야 비로소 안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지식입니다. 어떤 사람을 안다라고 할 때에는 그 사람의 이름이 무엇인지, 어떻게 생겼는지, 또 가족관계는 어떻게 되는지, 어느 나라 사람이며 등등 여러 정보들을 알고 있어야 안다라고 말할 수 있죠. 둘째는 경험입니다. 그 사람에 대한 지식이 있다고 해서 마냥 친밀한 아는 사이다라고 말하기는 힘들죠. 서로 소통하면서 같이 지내보고 부대껴보고 그러면서 서로 알아가는 것입니다. 단순히 몇 번 보고서 아, 나 그 사람 알아 라고 말하는 건 친밀한 관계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정신없이 살다 보니 제가 결혼한 지 어느새 엊그제 11년 차가 됐습니다. <laughs> 아직 한참 남았는데 이제 11년 차 됐어요. 열심히 같이 힘을 합쳐서 살아왔는데 근데 아직도 아내가 도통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 마음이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성격이 정반대라서 저희 부부가 소통하려면 굉장히 애를 써야 됩니다. 머리를 막 싸매야 돼요. 저같이 좀 둔한 사람은. 그런데 세월이 지나니까 한 가지는 알겠습니다. 최소한 아, 내가 이렇게 하면 혼나는구나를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런 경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사람 알 때 지식과 경험. 그리고 셋째는 마음입니다. 마음을 알아야 서로 친밀하게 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상당히 많은 부분을 일을 하면서 지내죠. 직장을 다니시던 사업을 하시던 또는 전업주부로 일상생활을 하시면서도 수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어쩌면 가족들보다 더 자주 만나는 사람, 더 많이 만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 모두를 우리가 안다, 친밀하게 안다라고 말하기는 힘듭니다. 그들의 삶과 가족과 인생들을 충분히 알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랜 친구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보지 않더라도 친구를 만나면 그 친구는 뭔가 마음이 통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매일 만나지 않더라도요, 형제 자매들 보면 신기하게 어릴 때 그렇게 싸우고도 집에 무슨 일이 있어서 딱 만나면 마음이 척척 통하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호와를 안다는 말을 크게 세 가지 부분을 알아야 비로소 여호와를 안다라고 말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첫째, 지식으로 여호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초월한 존재이시기에 이 세상에 다른 어떤 형체로도 표현되기가 힘들어요. 그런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을 만나기 위해서 주신 가장 효율적인 수단이 뭡니까? 바로 이 성경책이죠. 성경책 안에 하나님에 대한 정말 많은 것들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둘째로 경험으로 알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말씀을 막 읽고 머리에만 넣어두고요, 삶을 통한 경험이 없다면 그저 그냥 어떤 연예인 또는 유명인 한 명 아는 정도의 그런 팬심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 지식으로만 아는 하나님이 내 삶의 경험과 연결되지 않았다면 좀 심하게 말해서는 나와 하나님은 상관없는 존재일 수도 있는 거예요. 셋째로 마음을 말씀드렸습니다. 지식과 경험을 통해서 결국 마음을 알아야 친밀한 관계로서 그 사람을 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천기 물속은 알아도 사람의 마음을 알 수가 없다고 하는 말이 있는 것처럼 마음을 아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은데, 그러나 최소한 이 사람이 내게 선한 마음으로 대하는지 또는 나를 도구로서 이용하고 있는지 그 정도는 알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지식과 경험, 마음으로 나를 알아줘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은 무엇일까요? 왜 그러셨을까요? 오늘 말씀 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 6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은 인애를 원하신다고 하십니다. 여기서 이 인애는 원어로 헤세드라는 단어를 쓰시는데 여러 의미로 많이 사용되었습니다만 여기서 인애라는 단어를 정의하자면 하나님 사랑에 기초한 이웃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사랑에 기초한 이웃사랑을 여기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스바냐 본문 하나를 제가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이 본문은 하나님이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마음에 어떻게 품고 계시는지 나타낸 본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여러분이 고난 가운데서 고통당하는 것을 그냥 지켜보기를 즐겨하지 않으십니다. 엄격한 심판자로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거 싹 쓸어버릴 거야, 이렇게 과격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라고 하시면서 정말 귀하게 만드셨습니다. 사랑이 가득하신 하나님은 그 형상을 따라 우리를 만드셨고 너무나도 사랑해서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인간과의 관계를 유지하셨습니다. 그 사랑하는 존재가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사망의 길로 갈까봐, 우리 인간들이 그렇게 사망의 길로 갈까봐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 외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사랑하고 너희를 기뻐하는 내가 여기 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들이 너희 자식을 보는 것 같이 손자 손녀를 바라보는 그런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내가 너희를 바라보면서 여기 있다. 너희를 쉬지 않고 바라보면서 너희와 함께하기 원한다 라고 외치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제가 뭔가 연기하듯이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너만 사랑하는 것은 아니야. 딱 너 한 명만 찍어서 사랑하는 것은 아니야. 난 너희 인간 모두를 사랑한다. 네가 직업이 무엇이든 직책이 무엇이든 돈이 많든지 적든지 나는 너와 네 주변의 그 사람들 모두 다 똑같이 사랑하는 거야. 내가 기쁨을 이기지 못할 정도로 사랑하는 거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 마음을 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 이후로 지속적으로 사망의 길로 가는 인간에게 처절한 외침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성경으로 나에 대하여 열심히 공부한 얘야, 이제는 삶에서 나를 좀 경험해 주지 않겠니? 여러 경험을 통해 내가 살아있음을 아는 얘야, 이제는 너의 목적에 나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마냥 달라고만 할 때 나를 찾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절절하게 그렇게 느껴주지 않겠니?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교회를 다니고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본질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알려주시기 원하신다는 겁니다.
종교적으로 열심히 예배드리고 열심히 일하고 여러 업적을 이루는 것보다 얘야, 나는 오늘 너와 사랑하기를 원한단다. 그리고 너와 함께 있는 그 옆에 이웃들 함께 사랑하기를 원한단다. 너를 통해서 그 사랑이 흘려갈 수 있도록 전달자로 너와 함께 하면서 저 사람 이 사람 다 나는 사랑이 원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하나님의 이런 사랑의 음성을 귀 기울여 들으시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그 사람들 어떻게 대하셨습니까? 혹시 내가 너무 하찮게 여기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알아주시기 원합니다. 얼마나 사랑하면 그 자식까지도 값없이 주셨겠습니까? 나뿐만 아니라 내가 참 마음에 걸리는 저 사람을 위해서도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참 많은 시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에 대하여 들었고 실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잘 되십니까? 하루에도 수십 번씩 왔다 갔다 하는 우리의 감정 상태는 참 쉽지 않지요. 사랑해야지 결심하면서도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계속해서 사랑을 쏟아도 이게 지치기만 하고 때로는 그저 포기해버리고 쉽지 않음을 계속해서 마주하게 됩니다. 한평생 어려운 과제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간은 원래 사랑하기 힘든 존재야. 원래 그래. 또 사랑하기만 하면 손해보는 경우도 많잖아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불안감 때문에 사랑하는 것을 시도조차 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그게 될 것 같으면 하나님은 이 성경책에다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셨던 일들을 기록해 놓지 않으셨을 겁니다. 예나 지금이나 인간의 죄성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분명 우리 힘으로 안 되는 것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습관적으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잊어버리는 우리의 속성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 정직, 용서같이 하나님을 강조하시는 것들, 이런 것들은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것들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할 용기가 없으면요, 실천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초월하시고 선하신 분이시라는 그 믿음이 없이는 사랑의 실천으로 나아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 계산을 버리고 실천할 수 있는 용기를 달라고 하나님 앞에 구하셔야 됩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는 믿음을 달라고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그렇게 사랑의 실천을 해 나가야 됩니다. 우리는 도인이 아니에요. 뭔가 스스로 대단해지는 그런 수련의 종교가 아닙니다. 시작부터 마침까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은혜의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이 자리에 계신 누구도 하나님의 전적인 그 은혜에서 벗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우리의 일상에서 마음껏 사랑하십시오. 내 계산은 맞지 않지만 마음껏 사랑하십시오. 뒷일은 누가 책임지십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저 사랑의 소모품으로 사용하려고 우리를 부르셨겠습니까? 또는 우리를 자신의 영광을 위한 그냥 소모품으로 쓰다가 버리려고 부르신 건 더더욱 아니잖아요. 내가 너 책임질 테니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호와를 알라라고 하시는 말씀은 내가 너 책임질게, 내가 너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와 네 사랑을 받는 자 모두 다 책임질 테니 용기 내어서 사랑하라는 거고요. 그러고 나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 다 함께 보기 원합니다. 빚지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어찌 일하시는지 여러분들 분명히 보시게 될 겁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을 우리가 이 성경책을 통해서, 지식을 통해서 알고요, 삶에서 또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되고요, 그리고 그 마음을 절실하게 느끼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완전하시고 선하시며 사랑이 넘치시는 여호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호세아 말씀을 통하여 외치시는 소리를 우리 마음판에 새기길 원합니다. 연필로 쓴 것처럼 지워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새겨져서 오늘 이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충만히 임재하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